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부동산 거래 도우미 나인천입니다. 부동산 거래로 나의 많은 자산이 오가는데요. 그 과정과 절차가 어렵고 복잡해 자칫 이를 소홀히 해서 큰 낭패를 보는 경우가 최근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 소중한 자산이 오가는 거래인 만큼 더 신중하고 꼼꼼하게 살펴보는 일이 중요하죠. 사회 초년생이나 청년들은 임대차 계약을 맺는 일이 대부분 처음일 겁니다. 부동산 임대는 대표적으로 전세와 월세가 있는데 상황에 따라 유리한 방식으로 계약하시면 됩니다. 임대차 계약 사기 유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허위 매물과 중복 계약을 비롯해 복잡한 계약의 빈틈을 노려 사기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으니 꼭 잘 살펴보고 계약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전세 사기 대처법입니다. 전세를 계약하는 과정은 물론 계약 전과 계약 후까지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위해서 알아보고 확인해야 할 것들이 정말 많지만 많이 알수록 피해 위험도가 내려가겠죠? 부동산 거래 사기는 언제 어디서든 그리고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철수야, 지금은 이런 모래집이지만 나중에 꼭 좋은 집에서 살게 해줄게.
영희야.
<laughs> 양심도 없지. 무슨 헌집을 주고 새 집을 달래? 우리한테 집 맡겨놨냐? <laughs>
아, 됐다.
너희들 집 구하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민수?
우리처럼 어린 사람들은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엄청 많아.
철수야, 깡통차기 하러 가자. 응. 자, 간다. 야!
최근 깡통 전세부터 보증금 사기, 불법 중개 사기, 이중계약, 중복계약, 신탁 사기, 몰래 매도 등 거래 전은 물론 거래 후에도 주시해야 할 사항은 많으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민수야, 너도 조심해야 할 거. 야, 김민수! 우린 아직 그런 거 몰라도 되거든?
아니! 모르면 안 돼. 부동산 거래는 많은 자산이 오가는 거래야. 잘 알아두지 않으면 반드시 후회하는 순간이 올 거라고, 올 거라고, 올 거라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민수 덕분에 안전하게 계약했어. 그렇지?
응, 맞아. 민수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순조롭진 않았을 거야. 민수야, 우리 너를 잊지 않을게.
나 살아있어, 얘들아.
영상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부동산 계약으로 입은 피해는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만큼 번거롭더라도 꼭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계약 이전부터 우리에게 부동산 정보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들의 사이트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우리 모두 부동산 안전거래법으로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봐요.